안녕하십니까, 홍깨비입니다. 오늘은 요 카 슬리핑 헤드레스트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즘 요거 검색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이버나 이런 데 확인을 해봐도 이 제품이 차량용품 보면 거진 한 1, 2위 상단에 항상 있는 걸 봤어요. 이거는 지금 제가 두 개를 샀습니다. 자녀 애가 둘이라서. 그래서 하나는 지금 설치를 했는데, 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지금 색상은 크림 베이지색입니다. 그래서 지금 크림 베이지색이라 지금 기존 카니발 베이지색이랑은 좀 그것보단 약간 좀 밝아요. 좀 차이가 있나요? 크게는 없는데, 우선은 이 부분은 지금 이쪽에 설치를 했는데 한번 이렇게 요 사이즈는 요거 폭이 한 30cm 나와요, 여기 머리가. 근데 이쪽 부분 보면 요 넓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애들용으로 해가지고 좀 최대한 좀 작게 했어요. 한 30cm 나오고, 자녀분들이 앉았을 때 요 길이가 한 50cm, 어깨가 한 50cm 이상만 되면 이게 지금 거진 되는 것 같아요. 50cm. 그리고 요거는 거진 제 주먹 하나, 아니, 손바닥 하나 정도 돼요. 그래서 어른들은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게 앉은 키가 높기 때문에 어깨에 걸쳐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올려요. 올리면 이렇게 딱 해서 자거나 이럴 때 이렇게 사용하면 엄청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좀 답답하실 때는 맨 위로 이렇게 놓으시면 머리 부분에 전혀 걸리적거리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리고 쓰고, 자녀분들은 더 낮으니까. 그리고 저희 애 중에 초등학교 2학년이 있어요. 근데 키가 얼마지? 근데 걔가 이렇게 세웠을 때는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머리가 이렇게 맞는데, 이렇게 눕히잖아요. 눕히게 되면 이 부분이 엉덩이가 좀 내려가다 보니까 요게 좀 안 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좀 이따가 제 애 한번 눕혀서 요걸 한번 볼게요. 지금 저희 아들 석준이고요. 뒤로 딱 붙여봐. 붙이고, 석준이 키가 한 1m 한 30 정도 돼요. 근데 앉은 키가 얼마 되지 보자. 한 60대네, 60. 60대니까 이걸 내려봐. 저쪽 것도 내려봐. 응. 앉은 키가 60 정도 되는데 이때는 잘 때 해봐. 머리 데이지.
응.
근데 의자를 뒤로 제껴봐. 의자를 뒤로 제끼면 되네. 머리가 닿네. 아, 너무 엉덩이가 흘러내리면 안 되고.
여기 엉덩이 여기다 해야 돼.
그래?
모서리.
딱 해봐. 이게 초등학교 2학년 앉은 키가 한 60 정도 돼도 머리가 닿네요. 예, 이상 참고하십시오. 편하죠? 그리고 상당히 질감도 그냥 폭신폭신하고 딱딱해요. 좀 딱딱해서 기댈 때 말랑말랑한 것보다는 약간 좀 뭐라 하지? 딱딱해서 베개나 쇼파 같은 거 기대는 느낌이 나요. 예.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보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조금 약간 이렇게 유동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크게 자면서 이렇게 큰 충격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크게 그런 건 없습니다. 쿠션도 있고요. 색깔이 요 지금 프레임 색깔은 이 색깔이랑 맞아요. 근데 이쪽에 보면 이 판때기가 색깔이 좀 안 맞아서 약간 좀 밝아요. 그리고 얘를 올렸을 때 천장에는 전혀 간섭이 없어요. 간섭이 전혀 없고. 언박싱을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색상이 좀 틀리죠? 좀 밝아요. 크림 베이지랑 여기 지금 또 찍찍이로 이렇게 돼 있네요. 찍찍이로 보면 안에가 이렇게 딱딱한 스폰지 같기도 하고, 재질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되게 스티로폴처럼 부서지는 것도 아니고 무슨 솜 같은 것도 아니에요. 우레탄 폼 같은데, 우레탄 폼. 네, 그렇습니다. 우선 빨거나 이럴 필요는 없고. 예, 그러면 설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우선 방향이 있어요. 여기 보면 R이라고 써 있습니다. R. 그러면 누웠을 때 R이니까 이쪽이죠. R. 얘는 여기에 L이라고 썼네. L. 여기 놓고 우선 얘 두 개 지지되는 거. 얘도 방향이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조립이 이제 될 거죠. 되는데 여기 이제 앞쪽에서 이렇게 조립이 들어가요. 근데 보면 R이라고 돼 있어요. R. 얘는 L. 그러니까 L이 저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설치를 해야 돼요. 뒤쪽에서 요렇게. 그러면 하려면 우선 얘를 빼서 얘를 여기다 그냥 계속 조립을 하게 되면 유동이 있잖아요. 그래서 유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렇게 요 고무 재질의 요 이제 요렇게 요게 이제 고정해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꽉 끼면서 큰덕거리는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종류는 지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카니발에 지금 맞는 거는 요 중간 사이즈네요. 그래서 요걸로 끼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라켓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저 고무가 보이나요? 저기서 이제 찾아서 끼면 되고, 그렇지, 그렇게 하고, 끼는 거는 지금 여기에 이제 보면 홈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홈이 있고, 그리고 위에 턱아리가 있고, 위에 턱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맞춰주면 똑 들어갑니다. 딱. 이 상태에서 얘를 딱 끼워 보세요. 아니, 여기 죄송합니다. 이쪽이죠. 좁게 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얘를 끼면 쭉 껴지죠. 유동이 없지 않나요? 그렇게 한 상태 얘를 조립을 합니다. 이 브라켓을 딱 끼고, 볼트가 총 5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여유로 주신 것 같은데, 그리고 쪼옵니다. 위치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진 한 요 슬라랑 요 끝슬라랑 맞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고, 나사가 좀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쪼아야 되니까 야만하거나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돌리면 어느 선에서 이제 쪼임을 받아요. 그렇지. 조립할 때 보면 그냥 아까 고무 실리콘 그 사이즈 찾는 거, 그리고 요거 조립할 때 그리고 방향성만 맞으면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보면 여기 L은 여기 있었죠. 여기 보면 여기 홈이 있어요. 이렇게 요 홈, 여기도 홈이 있어요. 요걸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맞춰주면 딱 됩니다. 요 중 상태에서 요 브라켓 요거를 조립을 합니다. 딱 하면 여기가 붙어요. 이렇게 하면서 붙고, 얘가 이제 보면 여기 스토퍼가 있어요. 이렇게 스토퍼가 있어서 얘가 이제 돌면서 여기 이제 딱 걸리면서 이렇게 못 가는 거죠, 더 이상. 그래서 최대 했을 때 요 위치 되는 겁니다. 자, 이제 R도 똑같이 그렇게 한 상태에서 얘를 조립을, 모자를 딱 끼면, 좀 더, 이게 지금 제가 조금 낮게 얘랑 간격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빠지네. 이거를 하려면 얘를 풀어서 더 내려야 됩니다. 좀만 더 풀게요. 네, 딱 이제 움직이지 않죠. 이 상태에서 쪼아주면 돼요.
아, 끝. 어른이 할 때는 이렇게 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누울 때는 좀 누우면 좀 올라가요. 근데 어른은 괜찮은데 애들은 조금 내려서 맞춰주면 상당히 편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누워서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그래서 도저히 안 돼. 네, 참고하셔서 구매했으면 좋겠고요. 한번 지금 잠깐 사용해 보니까 제가 이거 하나 설치해 가지고 회사 점심시간에 나와서 자는 한번 몇 번 자봤어요. 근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홍깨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제품 좀 많이 사서 여러 제품 그리고 차량의 뭐 다이 여러 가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